큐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오늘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 스위스에서 열린 DPC JAM, 또 이번에도 또 재밌게 대회가 잘 마무리돼서 더 인기가 많아질 것 같습니다.
음,
이 대회가.
음. 확실히 현장을 갔다 왔잖아.
네.
분위기가 이게 영상이랑 다르더라고.
너무 재밌어.
훨씬 좋아.
일단 이번에 저희가 리뷰할 거는 어떤 거죠?
바로 결승전.
굉장히 또 치열했고 연장까지 갔었잖아요.
음,
저희가 결승에서는 마이티 제이크와 히로텐, 톰레스콥이랑 결승에서 만났고, 일단은 결승을 한번 보시죠.
음. 자, Let's go!
고!
히로텐의 선공.
요즘에 진짜 너무 잘하고 있는 비보이고 너무 핫한 비보이죠.
음.
어려요. 아직 20살도 안 됐고. 처음부터 루틴으로.
루틴.
이게 또 음악에 딱딱 또 맞았어.
음악이랑 좀 어울렸어. 네, 막 그다지 임팩트 있는 루틴은 아니었어가지고.
네네. 딱 뭔가 연합팀의 그런.
음. 아, 요건 임팩트 있었다.
<laughs> 오, 뒷짐지고 에어 더블에서.
와우.
지금 뒷짐 컨셉을 가져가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고.
음,
체력도 좋아.
음.
워낙 요즘에 또 세계대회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물이 올랐지.
와, 파워무브를 이렇게 길게 하기 쉽지 않은데요?
음,
나는 완전 좀 반대로 가야겠다.
음.
웬만하면 돌면 안 되겠다. <laughs>
<laughs>
하고 있고.
에어백에서.
좀 변형으로
음. 어우.
깔끔하게 되긴 했네요. 너무 힘들었어요.
음. 아우.
완전히 다르게 하긴 하네.
음. 어허.
이때부터 이제 음악을 제가 들으려고 원래 끝내는 건데 더 한 거예요.
음. 놀랬어. 와, 이렇게 길게 한다고?
아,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와.
좋아, 좀만 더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야. 아이,
저지한테 딱 어필까지.
어필을 했네.
YTJK죠?
음.
아이.
베네수엘라 파워무브.
베네수엘라 이번 연도 레드불 비션 챔피언이에요.
음.
근데 이 친구 몸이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어깨가 엄청 유연한데 또 힘도 좋고.
음.
와. 와. 피지컬은 타고났다, 진짜.
음.
오, 어디로 도는 거야?
파워무브는 확실히 진짜 잘해.
파워가 진짜 안정성 있다.
음.
가볍다, 몸이. 푸덕푸덕 가볍고. 근데 실제로 했을 때 그렇게 위협적이진 않았어요. 제가 봤을 때는.
결승이라서 뭔가 많이 했고.
네.
<laughs>
<laughs> 자, 루나틱 나왔죠? 어? 오, 팔로 튕겨서 트랙. 잘한다. 사이킥 빡. 오. 오. 좀 다르게 길을 보여주고 있죠?
다른 스타일로.
그다음에 여기서 프리즈 빵, 빡. 오케이.
깔끔한 마무리.
약간 나는 되게 지금 우리가 이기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었는데 실제로 이제 끝나고 이제 점수를 보시면 압니다.
음.
이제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아니, 와, 진짜 이게 어우,
여기서 내 다리를 쳤어. 아우.
다리 맞았어. 지금 정강이 아프잖아요. 정강이 아파하는데 원래 엄청.
<laughs> 하지만 하나도 안 아팠다는 거.
근데 되게 조금 비슷해 보이긴 하네요.
어.
네, 프리즈 같은 거나 이런 이제 이런 게 쓰는 것도 비슷하고.
파워무브 흐름이라든지. 비슷하지만 난이도는 굉장히 높은.
그치. 그리고 잘 잡아.
어.
어떻게 해서든.
카페에서 웜하고, 자, 루틴이죠.
어, 루틴.
일명 레온날다 루틴.
레온날다.
그리고 빵, 호발. 이번에 좀 잘 됐어, 맞죠?
오, 잘 됐어. 이게 영상보다 실제가 진짜 좁잖아.
예, 아, 너무 좁았어요.
음, 부닥칠 뻔했어. 아우,
좀 꽂혔어요.
와,
제가 뭐라고 해가지고 내가 flavor bro 이랬는데 그게 터졌어.
맞아.
사람들이. 내가 말하는 걸 듣고.
좋았어, 그게. 아, 확실히 되게 여러 가지를 더 보여주는 느낌이 있지.
예, 좀 완전 반대다, 우리랑.
음,
지금 이제 딱 중간 라운드가 끝난 거거든요. 이제 4, 5, 6라운드가 남았습니다. 자, 마이티 제이크. 한 사람당 한 라운드라서 좀 힘든 싸움입니다, 이게. 아, 힘들어도 토마스가 안 다쳐? 오.
오, 콤파운드 콤보가 진짜 수준급이야.
Elbow tap, elbow tap, 19, elbow tap, 까포, 빠.
와,
컨트롤 오진다. <laughs>
세다.
저게 좀 터졌어요.
음,
힘이 없는데도 저 정도면 진짜. 자, 루나틱 형 나왔죠? 오, 진짜 다른 색깔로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계속.
음.
에이, 나이스.
좀 짧았다, 그지?
네, 조금 마이티 제이크에 비해서는
더, 음,
더 하려고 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중간 라운드라서 이 정도로 딱 정해놓은 건가요?
그냥 딱 요 정도로. 체력적으로 부담이 될까봐 너무 짧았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끝나고 나서도 약간 후회가 됐지.
지금
아, 음악이 근데 다 좋았어, 이때.
너무 좋아. 히로텐이 다시 나왔죠? 어이. 아, 씨, 근데
와,
근데 음악 맞추겠는데 나는 솔직히 이거 뒤로 넘어가서 그 정도인가?
음,
이 생각했는데 잘하긴 하는데.
확실히 가볍고 스피드랑 좀 난이도가 돋보이긴 했어.
네.
어, 어떻게 해서든, 어떻게 해서든 딱 잡아.
대단하다. 끝까지 잡는다.
지금 여러 번 했다고 제스처를. 그걸 또 피해서 또 공격을.
<laughs> 나도 어떻게 해서든 이기려고.
와우. 아우.
아, 이번에 새로 쓴 길이죠. 힘들어, 힘들어.
아우. 총 쐈어, 총 쐈어.
음악이 나왔어요. 진짜 내 다리가 내 다리가 아닙니다.
<laughs>
끝까지 합니다, 그래도.
아, 나이스.
<laughs> 재밌네.
지금 쟤네도 어떻게 해서든 이기고 싶어서 저런 약간 방해 공작.
진짜 힘들었나 보다.
자, 마지막 라운드.
마이티 제이크 마지막 라운드요. 아우, 이제 좀 힘들어 보이네요.
이제서야 좀 힘이 빠지는.
지금 다리가 풀린 건지 내려간 건지 고다운한 건지 몰라요.
힘들어도 에어 드래그을 한다.
와, 씨.
어,
아, 이게 좀 풀린 거다, 그래도. 그래도 잡네. 워낙 잘하니까. 아, 파업을 아예 못하네.
이제는, 전보다는 확실히.
힘들어서. 히로텐이 진짜, 좀 아쉽다. 되게 아쉽게 끝났네. 되게 은근 기싸움이 좀 있었어요. 끝까지. <laughs> 자, 저기부터. 빵, 빵, 빵.
아이?
저희가 이번에 처음 맞춰본 거거든요.
음,
Yes.
기술이 약간 완벽하게 들어가진 않았는데 나쁘지 않아.
3라운드라서 감안할 수 있어요, 이 정도면.
음,
지금 어쨌든 마이티 제이크가 훨씬 잘하거든요.
<laughs>
오.
호호.
아, 이렇게
자, 지금 이렇게 결승이 끝났어요.
결승이 끝나고 이제 결과를 딱 봐야겠다 하는데,
갑자기 화면을 봤는데 연장이 떴습니다. 아, 이건 또 무슨 분명히 장난이야.
홀리 홀리.
WBC 생각나가지고 나는, 아, 나 진짜 큰일 났네.
어, 아, 결국엔 또 끝까지 또 오는구나.
또 내가 순서인데.
근데 우리가 또 준비했으니까 연장까지는 준비를 해서.
예. 근데 나는 연장에서 얘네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얘네 두 명, 둘 중에 누가 나와도.
그치. 이 친구들은 갈수록 이제 그 파워브 소스가 계속 나오기가 힘드니까.
그래서 마이티 제이크가 마지막 라운드 잘 못했잖아요. 근데 마이티 제이크가 또 나오는 거야.
음, 음.
아, 히로텐이 없나 보다. 이래서, 아, 얘는 내가 아무리 내가 이길 수 있지.
얘는 이길 수 있다.
오케이, 더블 하네? 오케이, 오케이.
더블 좀 높네? 약간.
해봐, 해봐.
<laughs>
뭐야, 갑자기 근데 루틴을 하는 거야.
나 처음 봤어.
아니, 연장에서 루틴 하는 게 어딨어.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근데 그렇게 막 대단하지 않아서, 뭐 하는 거지 했는데, 아, 이거는,
근데 이게 또 카피예요, 여러분. 이것도 카피예요.
어,
근데 막상 신기하니까 터졌어.
약간 화이트 사인을 하긴 했는데, 사람들은 모르는 것 같아.
예. 일단 끝까지 봐야 됩니다. 이제 뒷내용도 중요해요. 힘들어? 둘 다. 그래도 해. <laughs> 그래도
아, 이게 약간, 이렇게 여러 애들 이제 힘들면 나오는 게 이제 헤드스핀. 힘들어도 헤드스핀을 잘하더라고.
아유, 뒤로 넘어갔는데.
아, 약간 아쉬운 마무리.
예. 제가 심사위원한테 타이브레이크에서 왜 루틴 하는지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어필하고 지금 들어가는 거거든요.
음,
이것도 처음 쓴 걸 거예요.
어우,
뮤지컬리티로.
어우. 확실히 다른 컬러로. 아우.
프리스타일!
확실히 이런 음악을 표현하는 비보이들이 많이 없었어서 그런지 되게 반응이 좋았어.
맞아요.
아, 역시 안 끝내.
뭐라도 해보자. 너 끝까지 마무리를 짓자.
아허, 나이스.
아,
자, 이렇게 연장까지 끝나고,
연장까지 끝났어요. 자, 연장까지 끝나고 이제 심사의 결과가 남았습니다. 2대1이 제가 지금 두 명을 제가 상대한 거거든요.
2대1. 연장전에서 2명 대 1명이.
3, 2, 와, 제발. 한 표 차이로 졌어요.
아!
그래도 바로 축하해 줬습니다.
아쉽지만 그래도
아씨, 이렇게 아쉽지?
아쉽지. <laughs>
아니 근데 그러니까 이게 지면은 계속 이게 자꾸 아쉬워서 자꾸 이렇게 말이 나와.
음, 음, 맞아. 아쉬워.
그래서 근데 중요한 건 우리가 너무 재밌게 했다는 거지, 배틀을.
맞아, 맞아.
너무 배틀 재밌게 했고 후회 없이 끝까지 했고, 뭐 결과는 심사들이 하는 거니까.
음, 맞아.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니까.
네. 우리가 이겼다고 생각해도 심사위원은 심사위원의 그 생각으로 딱 줬기 때문에 심사위원의 판정을 존중하고, 저희는 또 재밌게 하고, 또 우승팀에게도 굉장히 축하를 많이 해줬고.
음, 음, 아쉬웠지만 재밌었다.
네, 네, 네.
그래도 세계대회잖아. 굉장한 라인업 사이에서 그래도 이렇게 결승까지 갔다는 것만으로도 그냥 충분히 잘했던 것 같고,
아, 네. 맞아요. 경험은 경험대로 하고 또 많이 배운 것 같아요. 많이 배우고 그래서 저희 다음에 또 멋있는 대회에서 또 멋있는 모습, 재밌는 모습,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많이 배웠어.
아무튼 응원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큐바!
큐바!